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뿌띠뉴스의 뿌띠입니다. 금일 뉴스는 일론머스크와 이제 잭도시 토론 이후에 비트코인 호재에 대한 가능성 또는 이번에도 과연 뒤통수를 치는 게 아닐지, 머스크가 처음 발표한 내용, 그리고 머스크가 보유한 세 가지 코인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머스크 보유 가상화폐 종목 알려지자 이더리움 십 퍼센트 올라, 어, 이런 제목으로 이제 기사가 올라왔는데, 어, 일론머스크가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어, 세 가지인 것으로 알려졌다. 일론머스크는 이십일 일 자신이 현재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어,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도지코인이라고 밝혔다. 어, 이더리움은 처음 밝힌 거죠, 여러분들. 앞서 머스크는, 어, 회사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가상화폐에 투자하고 있, 있다고 밝힌 바 있다. 시총 이 위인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 있다는 사실은 이번에 처음 알려졌다. 일론 머스크는 회사 보유분을, 어, 비트코인을 테슬라와 함께 우주 탐사기업 스페이스X가 함께, 어, 보유하고 있다고도 밝혔다. 테슬라는 지난 이월 십팔일 십오억 달러치의 비트코인을 매집했고 이 중 이억 달러 정도를 팔아 차익을 실현했다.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도 이번에 처음 알려졌다. 어, 라고 이제 기사 내용이 나왔는데, 어, 원래는 머스크가 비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만 가지고 있었다고 언급을 했었죠, 여러분들. 기사에서 이제 보듯이, 어, 처음으로 비트코인과 도지코인 이외에 이더리움 보유 현황을, 어, 처음으로 밝혔는데, 이에 따라 이더리움이 십 퍼센트나 올랐고, 이제는 일론 머스크의 힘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텐데, 예전에 비해 뭐 트윗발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떨어졌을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 게 분명하고, 또한 이번에는 단순 트윗이 아닌, 어, 비워드 토론에서 이런 이야기를 발표했기 때문에 이더리움 가격이 또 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테슬라, 스페이스X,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음은 확실히 호재에 가까운 내용입니다. 제 생각에도 아직까지 시즌 종료를 하려면 반등이 더 나와야 할 것 같은데 그 반등이 아직 충분히 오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트윗질, 특히 도지코인은 뭐 더 많이 뒤통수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 속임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우리는 항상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의심해볼 수 있는 다음 기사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일론머스크 테슬라 비트코인 안 팔 것, 결제도 재개 가능, 이런 제목으로 좀 올라왔는데, 이날 머스크는 테슬라와 비트코인 결제 어, 재개 가능성을 시사했다. 그는 신재생에너지 사용 비중을 높아지는 추세인지 확인을 하고 싶다며, 어, 만일 비중이 이처럼 높게 나타난다면 테슬라는 다시 비트코인 결제를 지연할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다 라고 했다. 어, 비트코인 보유 사실도 재확인됐다. 머스크는 나와 테슬라, 스페이스X 모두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있다고 말했다. 일론머스크 본인도 이제 현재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말함과 동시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를 받는다가 아닌 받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면서 완벽하게 호재일지 아니면 또 장난을 칠 것인지 아무래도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그래도 나락을 가는 듯 싶었으나 이번 토론에 앞서 기대 심리가 좀 선반영되어 가격이 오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어, 좀 해봤는데, 아직 비트코인 결제가 확실히 이제 테슬라가 어, 확정이 된 게 아닌 만큼 여러분들도 물론 상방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두지만 하방에 대한 가능성도 어, 항상 조금 염두를 해시, 하시면서 좋은 투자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희노애락 짤입니다. 코인 호재 떴다. 이제는 폭락 안 할 듯 이라는 제목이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봤더니 어 <laughs> 비트코인 까먹기 놀이 오백 원이네요. 아, 요즘엔 이런 오백 원 동전 뽑기에도 비트코인이 나왔나 봅니다, 여러분들. 실물 뜬 이상 진짜 화, 화폐 갈 듯. 현재 화폐, 어, 실물하는 화폐로 어, 갈 것 같다는 이런 드립이 나왔었고, 님들 제발 롱타자 원효띠 롱탐이라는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이건 진짜 롱타야 하는 거 아님? 그리고 이제 실시간 포지션 그때 봤을 때 짤과 같이 올라온 걸 봤을 때 롱으로 포지션이 어, 돼 있더라고요. 이걸 또 믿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의 짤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원효띠라는 분이 되게 잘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물론 탑 트레이더의 포지션을 따라가는 거는 뭐 나쁘다라고만은 할 수는 없겠지만 어, 가장 큰 단점 두 가지를 어, 생각하자면 포지션이 완전 똑같을 수가 없어요. 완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그 버튼을 누를 수가 없습니다. 뒤늦게 이제 포지션을 따라잡은 사람들은 평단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매매하면서 실력이 늘어야 하는데 무작정 따라만 한다면 실력이 늘기에는 어렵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의 뿌띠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뿌바.